듯한 무더위 속에 전기, 통신 설비 등 기반 시설이 턱없이 부족해 현장의 불편이 컸던 잼버리 대회.
음식을 소개하는 부스가 몇십 개 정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선풍기가 돌아가질 않았어요. 정전됐다 안 됐다가 반복됐었고.
알고 보니 전기 설비 사십이 퍼센트가 전기 안전점검을 통과 못했거나 아예 설치되지 않은 것으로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대회 한 달 전 잼버리 조직위원회와 안전점검 업무 협약을 맺은 한국전기안전공사의 야영장 전기설비 점검 현황입니다. 개영식 하루 전날에서야 전체 전기설비 점검이 이루어졌는데 전기설비 삼백사십삼 곳 중 오십팔 곳이 안전 부적합 판정을 받았고 여든일곱 곳은 아예 미시공 상태였습니다. 안전 부적합 판정 사유는 누전, 배선 노출 등이었습니다.
사무실에 물이랑 있잖아요. 좀 전선이 노출돼서 위험해 보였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자세히 봤더니 피복이 벗겨진 거를.
한국전기안전공사는 문제가 되는 부분을 조직위에 통보했고 개영식 이후인 팔월 이일과 삼일 조직위에서 개보수를 완료한 것으로 재점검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개보수 작업 이후에도 전기 관련 불편은 이어졌습니다.
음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전기가 한 번에 통째로 다 끊겼다 됐다 하니까 그 조기 철수한 걸로.
미성년 학생들이 많이 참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위험한 사고가 생겼을 때 바로 대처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위험한 상황이었다고.
국회는 오는 십육 일 행안위 현안 질의를 시작으로 잼버리 안전 부실 문제를 철저히 따져묻겠다는 방침입니다.